셋, 하나, 셋, 하나. 하늘은 활짝 햇살은 반짝 사랑에 빠진 공주. 두근두근 그녀에게 이 순간 필요한 것은 핑크빛 유혹일 거야.
아이스크림 블라스트.
무엇을 선택하든 베스킨라빈스 or 베스킨라빈스.
셋, 하나, 셋, 하나.
어제도 실수 오늘도 실수 정신이 없는 후배, 어리 빠진 후배에게 이 순간 필요한 것은 갈색의 마법일 거야.
아이스크림 블라스트.
무엇을 선택하든 베스킨라빈스 or 베스킨라빈스.
셋, 하나, 셋, 하나. 친구의 결혼, 후배의 결혼, 부캐만 쌓이는 그녀. 신세 한탄 그녀에게 이 순간 필요한 것은 녹색의 휴식일 거야.
아이스크림 블라스트.
무엇을 선택하든 베스킨라빈스 or 베스킨라빈스.